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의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르 곡식더미에서 이른즉 십 고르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오십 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르뿐이었, 이십 고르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예배당에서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은 바벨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던 시기에 낙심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로와, 위로와 그리고 약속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당시 백성들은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이후에 돌아왔지만 돌아온 땅에서의 삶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았습니다. 성전 재건 사역은 계속해서 대적들의 방해에 의해서 더디게 진행되고 있었고요. 이제 처음에는 풍요로웠었던 그 물질 또한 서서히 말라가는 시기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대했었던 영광스러운 회복, 거룩했었던 그 나라의 회복은 보이지 않고 이제는 계속되는 실망과 낙심, 다툼만이 그들 가운데 남아있었던 상황이었던 것을 이 학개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를 통해서 그들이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신앙의 본질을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거룩과 순종 그리고 소망이라는 성도가 이 땅 가운데 누릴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 거룩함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율법에 관해 질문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거룩한 고기를 옷자락에 쌌는데 그 옷자락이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그것이 거룩하게 되겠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제사장들은 아니더라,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사장들은 거룩이 전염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질문을 그들에게 던지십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자가 이런 것들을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게 되겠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 제사장들은 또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은 부정함이 쉽게 전염되는 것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이 대조적인 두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외형적인 종교활동이나 의식만으로는 스스로를 거룩하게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아무리 성전을 짓는다 해도 제사를 드린다고 해도 자동적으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정결하지 못하면은 그 모든 행위들이 무익하다라는 사실을 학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형식적인 신앙생활의 위험을 다시 한 번 더 돌아, 돌아보게 됩니다. 매일 새벽 기도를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봉사를 한다라고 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는 사무엘 십육 장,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거룩을 향한 뜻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얼마나 많은 예배를 참석하고 헌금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순간 가운데 얼마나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했는지를 하나님은 더욱더 깊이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전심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순종이 가져오는 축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성전의 돌 하나도 돌 위에 놓이지 않았던 그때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곡식 스무 포대를 거둘 수 있는 땅에서 열 포대만 거둘 수 있었고 포도주 오십 병을 만들려고 해도 스무 병밖에 만들 수 없었던 그 한없이 부족했었던 시절을 살아왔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눈물을 머금고 그들의 소유를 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은 순종하지 않았던 백성들의, 백성들에게 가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성전을 재건하고 나라를 재건해야 되는 그 시기 가운데 백성들이 성전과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소유, 특별히 자기 집을 꾸미는 데 더 열심히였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수고를 했지만 오히려 소득은 적어졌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았으며 입어도 따뜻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른 삶을 약속하십니다. 아직 곳간에 곡식이 없고 나무들의 열매를 맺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날부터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날이 어떤 날일까요? 이날은 바로 성전 재건을 그들이 다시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그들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들을 이루면서 그들이 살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지금은 우리의 눈에 부족해 보일지라도 언젠가는 그들의 삶 가운데 그 복이 차고 넘치게 될 것이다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경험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순종했는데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아서 낙심할 때가 있는데요. 씨를 뿌렸는데도 아직 싹이 나지 않는다라고 실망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돌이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우리와 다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결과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시며 기다리게 하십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할 복을 상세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으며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의 축복입니다. 순종할 때 당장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그 복은 우리에게 약속된 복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주어주실 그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축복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순종의 복 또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학개의 말씀 마지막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특별한 메시지 한 가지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나라들이 흔들릴 것이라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포를 하고 계신 것이죠. 이십이 절 가운데에는 하나님께서 왕국의 보좌들을 엎으시고 이방 나라들의 세력을 멸하시며 병거와 말과 그 탄자들을 넘어뜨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 땅 가운데 펼쳐지는 정치적 변혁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메시아의 나라가 임할 것을 예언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설 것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과 학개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을 취하여서 인장으로 삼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인장은 바로 왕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왕이 인장으로 찍은 것은 모두 다 왕의 것이고요. 왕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인장 없이는 어떤 공식적인 문서도 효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인장으로 삼으신다라는 것을 통해 우리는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실제로 이후에 복음, 복음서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은 스룹바벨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대의 어, 페르시아의 초, 페르시아의 관리로서 어떻게 보면은 낮은 위치에 있었던 스룹바벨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에 그의 삶의 목적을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 특별히 메시아를 통해 보내실 구속사의 계획을 그를 통해 성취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게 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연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택하시는 귀한 존재들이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장으로 삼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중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자 도구로서 그러한 소망을 끝까지 품고 살아간다라면 우리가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여 주시고 인장과 같이 특별한 도구로 이 땅 가운데 사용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끝까지 품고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 주인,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축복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신앙, 세 가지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어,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중심의 신앙을 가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외적인 행위보다 내적인 동기와 마음 자세를 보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학개를 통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헌신, 우리의 봉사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향한 그 전심의 마음으로 행해지는 것임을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순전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가시는 모든 열방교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순종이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확인하였습니다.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날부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순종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순종을 결단하는, 순종의 모든 삶을 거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은 흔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 무너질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께서 인장으로 삼으시고 끝까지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용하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모든 열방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를 인장으로 삼아 하나님 나라의 위업을 이 땅 가운데 이뤄가실 것입니다. 이 새벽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를 인장으로 삼으시기를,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순종과 그리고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평생의 삶 가운데 거룩과 순종을 실천해 나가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로 살아가기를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거룩과 순종이 내 삶에 부족하지는 않았는지, 부족하다면 다시 한 번 더 돌이켜 주님을 쫓아 살아가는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학개의 말씀을 통하여서 거룩과 순종 그리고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의 중요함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먼저 거룩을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외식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이익을 위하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 번 더 돌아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거룩을 실천하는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의 자리 가운데 다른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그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서 아버지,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삶에 치여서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눈을 돌아, 돌, 돌려서 살아가게 되지만 다시 한 번 더 주님께서 그 순간 가운데 말씀하시는 순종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가 다른 것들이 아닌 오직 주님을 쫓아 살아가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순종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과 같이 다가오지 않는 그 결과들에 실족하게 되지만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피며 순종 가운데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기억하며 미래에 약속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평생 가운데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하시고 주님의 도구로서 이 땅 가운데 비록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큰 일에 쓰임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평생의 삶에 거룩과 순종 그리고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모든 열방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